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식물성 단백질에 대한 흥미로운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채식을 하시는 분들도 근육 성장에 필요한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바로 식물성 단백질, 그 중에서도 완두, 쌀, 콩을 주목해야 합니다. 비건 식단을 유지하면서도 근육 단백질 합성을 뜻하는 MPS를 높일 수 있다니 놀랍지 않나요? 그 핵심은 필수 아미노산 설계에 있습니다. 완두 단백질은 라이신이 풍부하고 쌀 단백질은 메티오닌을 보강해줍니다. 이 둘을 적절히 섞으면 단백질 품질을 평가하는 지표인 PDCAAS와 EAA 프로필이 유청 단백질에 거의 근접하게 됩니다. 게다가 식물성 단백질은 알레르기나 유당불내증이 있는 분들에게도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포만감과 섬유질을 동시에 제공한다는 장점도 빼놓을 수 없죠. 하지만 주의해야 할 점도 있습니다. 일부 제품에서 중금속이나 살충제 잔류, 나트륨 과다 문제가 보고되기도 합니다. 또한 식물에 존재하는 항영양소인 피틴산은 미네랄 흡수를 방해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식물성 단백질을 건강하게 섭취할 수 있을까요? 몇 가지 팁을 드릴게요. 첫째, 제품 구매 시 중금속 테스트 CoA, 즉 중금속 검사 성적서를 확인하세요. 둘째, 한 번 섭취할 때 류신 2질 섭취할 수 있도록 단백질 2535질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곡물, 콩류, 씨앗류를 식단에서 다양하게 조합하여 섭취하면 필수 아미노산을 균형 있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대한민국은 농약 잔류 허용 기준과 안전 사용 기준을 엄격하게 관리하고 있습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는 시중에 유통되는 농산물에 대해 잔류 농약 검사를 실시하고 있으며 대부분 기준에 적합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토양 오염을 방지하기 위해 토양 잔류 기간이 긴 농약의 사용은 금지되어 있으며 경작지 토양에 대한 농약 잔류 실태 조사도 꾸준히 진행하고 있습니다. 식품공전에서 농산물의 농약 잔류 허용 기준을 확인할 수 있으며 식품안전나라 홈페이지에서 농약별, 식품별 잔류 허용 기준을 검색할 수 있습니다. 항상 최신 정보를 참고하여 안전하게 섭취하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응원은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부자 되실 거예요.